<laughs>
매니저 기분 소양 슝이 입맛 파악인가?
라이님,
이건 어려운데.
이거 진짜 어렵다. 라이님,
Question mark dot question mark.
라이님 차례입니다. 강슝의 선택은 무엇일지. 틀렸을 시 은장도 압수입니다.
멀령?
예, 양념게장 그리고 불족발. 강슝의 선택은 무엇일지 맞추시면 됩니다. 못 맞출 시 <laughs> 은장도 압수입니다.
계승했으니 뭐 고민을.
<laughs>
게장이요.
게장. 굉장히 빠른 선택을 하셨습니다. 족발을 되게 좋아한다고 했었죠.
오.
게장. <laughs> 게장이 너무 압도적이다. 사실 나 고민도 안 했어, 사실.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아티님, 이거 맞추시면 됩니다.
키키.
아티님 틀린 전적이 굉장히 많거든요.
예?
굉장히 많습니다, 아티님. 그리고 다음 문제도, 그리고 이 다음 문제도 아티님이 맞추실 겁니다.
이거 좀 어렵다. 우와. 키키. 키키키.
이제 총대 매셔야죠.
키키키.
결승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.
화이팅 물결표. 친구시기 바라십니다, 사장님.
<laughs>
아티님 식사 발언 회수하셔야죠.
아, 아티님 또 오늘 매니저 되셨잖아요.
흐.
신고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히.
얘들아, 미안해.
이게 수불제지 아키키키.
<laughs>
근데 이건 아키키키. 쭈꾸미다.
주꾸미.
Carrot.
아까 제가 뭐 해물 다른 거에서 뭐 다른 거 선택했다가 저 곱창을 선택했었죠.
오. 아, 아닌가.
해물을 유일하게 이긴 육지 그겁니다.
헉.
현재로서. 후회하지 않겠습니까?
곱창이 쭈꾸미한테죠.
쭈꾸미로 가시겠습니까? <laughs> 근데 아까
저희 어머니께서 주택 사라 하셨습니다. 키키키.
쭈꾸미로 가시겠습니까?
쭈꾸미로 하겠습니다.
그 선택. 과연 아티님의 선택은?
덕두부꾸 두구. 시원행 마우스가.
앗티님의 선택은
키키키. 어. 키키키. 어. 키키키. 키키키. 잠만. 키키. 딸깍 소리가 여러 번 들리는데.
<laughs>
키키. 키키. 어디를 찍는 거예요, 키키.
앗티님의 닉네임을 한번 봐주시겠어요?
곱창이 쭈꾸미한테죠? 키키키.
<laughs> 앗티님의 닉네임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
키키키. 헉.
<laughs>
헉. 어디 갔어? 쭈, 콩, 미.
곱창이었습니다. 아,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여기서
아. 키키.
탈락하게 되었군요. 아쉽게도 앗티님은 탈락하게 되었지만
와, 이거 너무 박빙인데.
다음 타깃이 있죠. 세분자님 <laughs> 이어서 해주시죠.
Question mark.
아까 그 순 그대로 가겠습니다.
박빙이라 한지 10초 만에?
<laughs>
키키키.
과연 산낙지 vs 대게찜. 강충이 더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?
오늘 매니저 다 없어진다.
따다다단 딴 딴 딴 따다단 따다다단 딴 딴 따단 따다단 따다다단 딴 딴 따단 따다단 따단 딴 따다다단.
신이조. 아, 비쌀수록 맛있는 거거든요.
찬스 있습니다.
저거 등딱에다가 볶음밥 참기름 호로로.
앗티님 찬스 있습니다. 앗티님 채팅 찬스. 한번 앗티님께 물어보시겠습니까? <laughs> 빠바바밤 빠밤 빠바밤.
대게찜 저 모락모락 김 나오는 거 살 슈루룩 발라내는 거 못 참지.
아. <laughs>
앗티님의 정반대로 고르면 되나요? 키키키.
<laughs> 앗티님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냥 앗티님은 그냥 궁금하네.
뭉티기랑 산낙지였음 고민했을 텐데.
<laughs>
정답 대게찜 가겠습니다. 키키키.
정답 대게찜.
키키키. 비쌀수록 맛있는 거야.
마셨습니다. <laughs> 칼이 없어질 뻔했군요.
헉. 저가 쩐 되겠짐. 얼마나 고소한댕.
<laughs> 아, 그럼요.
키키.
저기에 그냥
개승도 있는데 휴.
<laughs> 개승도 있는데.
소금구이지.
저기에 그냥 밥 그냥 쓱쓱 내장에 쓱쓱 골라 먹어가지고 그냥.
저거 머리만 잘라서 버터구이.
루루라라님 계신가요? 대답하라, 루루라라. <laughs>
슈님은 갑각류가 좋다고 매운 게 좋은 맵질.
루루.
버터 호호로로록 해가지고 머리만 버터구이 샤.
좋습니다.
아 이거 심하게 모르면 고르기 어렵겠는걸? 도망쳐.
대답이 없을 시 강제 반납입니다.
와 이제 점점 갑각류들로 채워지고 있.
강제 반납입니다.
대하.
<laughs>
대하도 맥주랑 진짜 잘 어울리지.
대하,
키키.
루루라라님의 바로
갑각류가 좋다고 하셨어.
강슈님은 갑각류가 좋다고 하셨어.
닭발은 말이죠. 뼈도 개 많아요.
무뼈 닭발이냐 대하 소금구이냐. 강슝의 선택은 대하 소금구이였습니다. 와우.
두구두구두구두구.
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라인님 대답해주세요.
키키. 오.
이건 진짜 나도 어려운데? 잠깐만요. 라인님 계시죠? <laughs>
Question mark.
와.
저 먼저 고를게요.
와.
이건 저도 약간 어려워.
양념게장 올라가라. 이건 선 넘는데요.
<laughs> 이거는, 와, 이건 나도 어려운데, 잠깐만.
그냥 둘 다 동시에 먹으면 안 되나. 곱창에 저거 간이랑 천엽 포함이죠?
<laughs> 간이랑 천엽 포함이요?
와.
아, 그렇죠.
이걸 나보고 하라는 건.
양념게장, 사실 라인님이 가장 오랫동안
은퇴하래.
바우지 않았습니까? 양념게장은 밥을 전제로 하고, 곱창은 이 옆에 있는 사이드
게장은 밥도둑이지만 곱창은 술도둑이라고.
또 포함해서 입니다.
곱창 있으면 전 두 병도 세주 가능. 키키키.
와, 나도 고민된다, 이거. 결승이잖아, 이게 거의. 오케이. 아, 아니야, 잠깐만.
키키키. 어차피 계승해서 고민 없이 지르고 산화하면 되잖.
아니, 그건 되려 내가 서운할지도. <laughs> 미련이 없다니. 그렇다면 골라주세요. 전 골랐습니다.
흑곱창 그거 바삭하게 구워서 부추랑 양념장이랑 같이 집어먹으면 이걸로 슝님의 저녁이 정해지나요?
아니요.
나는 택한다 갑각류 게장. 아.
갑각류 게장. 라인님의 선택 갑각류 게장. 맞췄습니다. 진짜 큰일 날 뻔했군요. 저도 진짜 너무 고민 많이 됐습니다.
저거 곱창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도 맛있지. 갑각류가 공식이 되었는데요. 키키키.
<laughs> 그러네요.
이건 둘 다 각각.
갑각류 월드컵이네요. 아티님이 이미 산화하셨기 때문에 <laughs> 세분자님이 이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가성비로 따지면 소금구이지. 아. 키키키.
오히려 아티님 맘 편해지신 것 같은데?
랩. 이거 맞추면 다시 매니저 승격 그런 건 줄 알고.
<laughs>
아티님 좋겠다 룰로 했는데. 키키키.
어림도 없는 소리.
키키키. 저는 대게찜이요.
되겠지.
1kg에 대게는 시가라고 소금구이 몇십 마리를 먹지. 저는 맨 오른쪽이요. 대게찜이 더 촉촉하고 고소행.
아티님은 오른쪽 예상하시나요? 세분자님은 왼쪽 대게찜.
아니요, 아니요.
아티님은 소금구이.
맨 오른쪽.
맨 오른쪽이요?
대게찜이 더 비싼 게 맛있어. 키키키. 키키키. 맨 오른쪽이면 슝님이래요.
아하.
미음. 아, 하단 오른쪽?
<laughs>
키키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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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키키.
자, 다른 분들,
키키키키. 키키키.
일단은 정답을 맞춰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무빙 키키키.
과연 강승훈의 선택은? 사실 이건 약간 고민도 안 했어요. 대게찜입니다.
루루라라님? <laughs>
히히.
루루라라님?
이건 좀
<laughs>
아닌데.
개와 개의 싸움입니다.
아. 키키. 키키키. 와 진짜 어렵다.
개와 개의 싸움. 다른 분들도 다 맞춰보시겠어요? 뭐일지?
큰 개냐 작은 개냐.
<laughs>
루루라라님 최후의 발언 잘 들었습니다. 전 게장에 한 표.
게장에 한 표. 세분자님은 게장에 한 표.
전 오른쪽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좋은 게 많네요.
오른쪽.
대게 한 표. 게장에 한 표.
다단찌님 대게 한 표. 게장에 한 표.
게장 양념에 게딱지 박히며 먹기.
아하.
키키키.
오른쪽. 오른쪽이 게장이죠. 다단찌님 대게. 아티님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저도 게장.
이거 맞추면은 매니저 돌려줌.
아.
결승전이니까.
대게가 역배라니.
<laughs>
키키키. 키키키.
이거 맞추면 매니저 돌려줌.
야. 아냐 남들과는 다른. 아침님 피해야 되나. 길을 걷겠어.
<laughs> 아, 남들과는 다른 길을 걷겠다.
오. 오.
라면서 대게, 와, 대게찜.
대게찜 가겠습니다. 캬.
<laughs> 여기서 만약에 아티님이 맞히잖아요.
와.
그럼 루루라라님하고 아티님이 상황이 반전이 돼.
야유님이랑 저는 게장 골랐는데.
<laughs>
이응 영이응.
아티님을 피하는 게 정답이었을지, 아니면 따라가는 게 정답이었을지. 루루라라님의 운명은
키키키님 오열. 키키키. 오.
대게찜이었습니다. <laughs>
중검.
와, 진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구나.
이야. 우.
<laughs> 루루라라님의 검이 아티님께 넘어갔습니다.
야. 키키.
<laughs>
키키.
중꺾마다 진짜.
역시 비싼 게 맛있지.
<laughs>
내 장난감 칼.
내 장난감 칼.
키키. 비싼 게 최고.
잠깐만.
뭐야, 노루라랑님 게장 골라뒀어요?
맞습니다. <laughs>
키키키. 냉냉. 아, 이제 아팅님이 만능 매니저구만.
아,
최성 키. 주한건 꺾이지 않는 마음.
쌍기역이구나. 이거 헷갈렸어.
저거 랍스타에 반쪽 잘라서 모짜렐라 차골린 음식은 없었어요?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그건 못 본 것 같은데요?
256강 중 128강이라. 안 나왔나봐요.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
안 꺾였는데 탈락했다.
아티. <laughs>
랭킹 보기 한번 조조.
오케이, 랭킹 한번 봐볼까요?
키키키.
<laughs> 저장하기. <laughs>
저장. 키키.
아, 삼겹살. 삼겹살도 안 나왔네, 생각해보니까. 오겹살도 안 나왔고, 초밥도 안 나왔어. 와.
와우겹살.
스테이크 탈락했죠? 후라이드 치킨도 안 나왔네. 육회도 안 나왔네. 회랑 라면이 왜 이렇게 높지? 라면이 그 정도인가?
각각류 다 나온 거 보니 쇼 맞춤인가 본데.
<laughs> 그러게요.
국민 음식이니. 리아.
아, 박자몽님, 안녕하세요. 아, 대게찜 그래도 20위권 안에 간당간당하게 있네요.
대게찜 몇이죠?
대게찜 19위입니다.
유오. 키키키. 키키키.
아, 18위다, 18위. <laughs> 이게 이렇게 낮을 수 있다고?
키키키.
말도 안 돼. <laughs> 다들 고기를 좋아하시네.
아, 어디서 오는 소리가 들리네.
<laughs>
단백질원이죠. 대게찜 드시고 싶으신가 보당.
제 1위, 최고, <laughs> 1위가 대게찜이었고, 2위가 양념게장이었어요. 그리고 3위가 대하 소금구이 새우. 대하 새우 소금구이.
대게 드시고 싶었나 봄.
<laughs> 저는 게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
슝하. 앙떼.
아, 우주너굴님 안녕하세요.
간장게장 안 나온 게 아쉽다. 그럼 간장게장 vs 양념게장 하면 뭐가 더 좋은가요?
간장게장도 되게 좋아합니다. 저는
3페이지 봐보죠.
그냥
혁슈. 손가락 아파요.
손가락이 왜 아파요? 아, 잠깐만. 지금 채팅이 다 따라 놀고 있는데? <laughs> 저는 아, 오, 뭐야.
헬로하고 왔어요. 키키키.
저는 간장게장이 밥이랑 먹을 땐 간장게장이 더 좋더라고요.
키키키.
일단은 오늘은 월드컵 여기까지 하고.
간장.